자, 볼게. 경우의 수는 시험 쳤잖아, 이번에. 맞지? 그대로. 그러니까 두 개가 동시에 일어나. 그러면 두 가지 경우의 수를 곱해서 계산해.
곱하기
두 개 중에 한 개만 일어나. 그러니까 야가 일어나면 야가 일어날 수 없고 야가 일어나면 야가 일어날 수 없어. 이럴 때는 두 개의 경우의 수를 더해서 계산해.
더.
끝! 넘어갑시다. 문제 볼게.
아, 뭐야.
자, 1번. 나오는지 한 번만 확인해봐. 대리나. 고기.
나오는 것 같아.
안 나오지 않아?
6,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어.
잘 나와?
네,
또 연하게 쓰면은 안 보였다고 그래서 뭐 못했다 그러겠지? 자, 1번. 두 종류의 주사위 A, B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의 합이 4의 배수가 되는 경우의 수를 계산해라 라고 얘기를 했어. 그러면 4의 배수 4가 되는 경우, 8이 되는 경우, 12가 되는 경우 더 있나? 없지? 그럼 눈의 합이 4가 되는 경우 찾자.
1,
뭐, 콤마 뭐 이렇게 불러보세요.
1, 3,
1,
응, 1, 3, 2,
2,
2,
2,
3,
3,
3, 1. 세 가지.
1,
8이 되는 경우
2, 6,
2, 6,
2, 6,
3,
3, 5,
3, 5,
5, 4,
4, 4,
4, 4,
4, 5, 3,
5, 4,
5, 3, 6, 2.
6, 2, 6, 2, 4, 5, 4, 5, 가지.
몇 가지? 다섯 가지.
아이고, 아쉽다.
12가 되는 경우
6, 6.
한 가지.
6, 6. 한 가지. 자, 눈의 합이 4가 됐을 때 8이 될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4가 되거나 8이 되거나 둘 중 하나만 일어난단 말이야. 그럼 이 경우의 수를 어떻게 하라는 소리야?
다 더하면
더하라는 소리야. 자, 그래서 3 더하기 5 더하기 1에서 얼마?
그,
자, 전체 9가지가 답입니다. 완전 쉽지? 넘어가자.
뭐, 화면 아니었네.
자, 약수의 개수를 보자. 다 적었니? 나 승윤이 적는 기다리는 중이야. 밑에 거 풀고 있어도 돼.
이제 다 적은 것 같아. 자, 2번 볼게. 자, 360에 양의 액수와 개수와 이들 약수의 총합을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약수의 개수 계산하는 방법 알지? 어떻게 계산해?
지수에다가 더하기
지수 더하기 1 곱하기 지수 더하기 1 곱하기 지수 더하기 1 이렇게 된단 말이야.
2.
그러면 왜 지수 더하기 1 하냐 하면 이 중에서 골라서, 그러니까 2의 세제곱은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3 5 아니 곱하기 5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이 중에서 아무거나 골라가지고 하나씩 곱해보면 되잖아.
네.
그러니까 그 중에 한 개만 골라도 되고 2를 한 개만 골라도 되고 3을 한 개만 골라도 되고 5를 한 개만 골라도 되고 2 하나도 안 고르고 3 하나 골라도 되고 2 하나도 안 고르고 3, 5 골라도 되고 이런 형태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2의 세제곱 중에서 고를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 경우가 생기냐면 2의 0제곱하고 2의 1제곱하고 2의 2제곱하고 2의 세제곱까지 총 4가지 경우가 생겨. 그지? 그래서 요걸 계산할 때 지수 더하기 1하면 딱 요게 맞아 떨어지는 거야. 0제곱부터 3제곱까지니까. 그래서 2에서 골라낼 수 있는 경우 요만큼, 3에서 골라낼 수 있는 경우 2 더하기 1이겠지? 5에서 골라낼 수 있는 경우 1 더하기 1이겠지? 자, 근데 우리가 약수 계산할 때 2만 고르거나 또는 3만 고르거나 5만 고르거나가 아니라 2도 고르고 3도 고르고 5도 고르고 다 같이 골라도 상관없잖아. 같이 일어날 수 있는 경우란 말이야. 그럼 더해야 돼, 곱해야 돼? 그래서 곱하기해서 약수의 총 개수가 이만큼 나옵니다. 됐지?
네.
그럼 약수의 총합은 어떻게 계산하느냐 하면, 자, 예를 들어서 3의 0제곱, 아 그냥 요거 간단하게 할게. 5의 0제곱, 5의 1제곱, 자, 2의 0제곱, 2의 1제곱, 2의 2제곱, 아이고 너무 2의 3제곱 뭐 이렇게 있어. 그러면 여기 약수들이 이만큼 나오잖아. 그지? 얘를 다 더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2의 0제곱을 가지고 여기다가도 곱하고 여기다가도 곱해서 이런 숫자들이 나오지. 맞지? 그걸 합치고, 자, 2의 0제곱이랑 누구랑 곱할 거냐면 5의 0제곱 더하기 5의 1제곱 이렇게 하면 분배 법칙 해가지고 이렇게 계산할 수 있잖아. 그럼 2의 1제곱 가지고도 이렇게 분배 법칙 하면 되잖아. 근데 그 개수들을 다 어차피 나온 숫자들 다 더할 거잖아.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더해버리면 야를 곱한 거 다 더한 거, 야를 곱한 거 다 더한 거 이런 형태가 나오겠지. 그래서 약수의 총합은 이거를 2의 0제곱, 2의 1제곱, 2의 2제곱, 2의 3제곱까지 하고 3의 0제곱, 3의 1제곱까지, 2제곱까지지? 2제곱까지 하고 5의 0제곱, 5의 1제곱 이걸 다 곱하기만 하면 됩니다. 됐지? 자, 적자. 계산하면 얼마고? 8, 9, 9 더하기 5, 14? 9, 6, 14?
틀렸다. 계산 틀렸네. 이거 한꺼번에 그냥 나갈게. 아, 이게 2번이 아니구나. 이거까지가 1번이다, 얘들아. 아, 나 2번 끝난 줄 알았네. 이게 1170이고. 자, 2번 풀게, 이제. 2번. 양의 약수의 개수가 20인 자연수 중 가장 작은 수를 계산해라 라고 했는데, 약수의 개수 어떻게 찾는다고 했냐면 지수 더하기 1 곱하기 지수 더하기 1 뭐 이렇게 된다 그랬잖아.
곱하기.
그러면 20은 20 곱하기 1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게 지수 더하기 1이 될 수가 없어. 0 더하기 1은 없잖아. 지수가 0인 경우는 1밖에 없으니까 그건 안 생각, 소수가 아니니까 1이. 이건 생각을 안 한단 말이야. 이 경우에선 안 나올 거고. 그러면 10 곱하기 2는 가능하겠지. 9 더하기 1 곱하기 1 더하기 1. 그리고 20은 곱하기 1을 빼고 그냥 20이라고 하는 건 괜찮아요. 그건 19 더하기 1 이렇게 보는 거야 그냥. 뭐에 19제곱은 상관없지. 19. 이거 가능할 거고 또 5 곱하기 4가 가능하겠지. 얘는 4 더하기 1 곱하기 3 더하기 1 형태가 됐단 말이야. 그럼 이 중에 제일 작은 숫자를 계산하라고 했으니까.